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유월 이십팔일 이벤트 내용 간단하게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에이르의 신성한 보물 이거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tj쿠폰 스킬 합성 이거 받으셔야겠죠? 저 같은 경우는 도전한 게 없어가지고 이게 최대거든요. 답이 없네요. 노답 일 퍼센트라는 거. 그리고 이 투구 이거는 이벤트 컬렉션 등록하셔야 됩니다. 물방삼에 마방삼에 데미지 감소 이 퍼센트인데 어제까지 사용했던 더 디바인의 호칭 그 내용이거든요. 그게 이벤트 컬렉션으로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칠월 이십육일 점검 후에 삭제됩니다. 기간제 컬렉이에요. 그리고 버프 동상 이거 클릭하셔야 되죠. 기란마을, 오만, 라바, 에스카로스, 뭐 기타 등등 이 동상이 서 있는데 클릭하셔서 버프 받으셔야 됩니다. 버프 효과가 꽤 커요. 피 백오십에 물방 일에 경험치 획득량 증가 삼 퍼센트, 데미지 일, 축복 소모량 감소 오 퍼센트. 그리고 다음으로는 시던 세 배 이벤트입니다. 성공 보상이 세 배예요. 변코 그리고 전리품 상자까지. 뭐 경험치도 세 배라는데 이건 좀 미미한 수준이죠. 아무튼 변코가 천이백 개라서 이거 네 판 때리면 사천팔백 개입니다. 사천팔백 개. 그래서 평소에 부캐 안 돌리시던 분들도 이번에는 좀 돌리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일 퀘까지 하나 있어요. 시던 한번 클리어하면 선물 상자 하나 받는데 이 선물 상자에서는 드래곤의 성수가 확정 획득입니다. 그리고 이것들 중에서 하나가 나올 수도 있다인데 그렇게 대박인 그런 건 없죠. 클릭하면 인코 상자랑 드래곤의 성수, 뭐 소소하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일 퀘까지 넣어줬다는 게 구백 개 대박이네요. 그리고 이벤트 던전인 만년설원 약간 boosting 되었습니다. 경험치가 일 점 오 배 올랐고요. 거기에 증표가 드랍하는 양이 조금 올랐다고 하는데 그렇게 엄청난 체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돌린 캐릭터들 살펴보니까 조금씩은 오르긴 했으나 엄청나게 오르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빛의 증표로 충전석 제작이 추가됐어요. 빛의 증표 만년설원 시간 충전석 이거 추가됐는데 자그마치 오십 개가 필요합니다. 오십 개. 한 시간에 오십 개 먹을 수 있나? 문제는 이거 창고 이동도 안 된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용할 캐릭터로 이렇게 제작해서 드셔야 돼요. 그리고 우편 받으셔야 됩니다. 우편. 오늘 받아야 되는 우편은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유일 축하 보상이고요. 두 번째로 임시점검 보상입니다. 이 두 개 전부 저녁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유일 보상은 벌써 받아버렸는데 임시점검 보상이 지금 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보셨나요? 이거 카드가 조금 바뀌었어요. 저는 예전에 그 투박한 모습이 더 좋거든요. 이거는 뭔가 으르렁 으르렁 되는 것 같아서 별로네요. 건빵만 나오네. 안 좋게 말해서 그런가?
아무튼 우편 두 개 꼭 받으셔야겠고요. 그리고 이벤트 스킬 북 판매도 살펴봐야겠습니다. 일단 가격은 저번과 똑같습니다. 전설 삼백만, 영웅 백팔십만. 그리고 전스 같은 경우는 일 단계, 이 단계가 있죠. 다단계 시스템입니다. 일 차를 구입해야 이 차를 구입할 수 있는 그런 형식이고요. 여기까지는 언제나와 똑같은데 이번에는 다른 점이 한 개 있습니다. 이전까지는 스킬 북의 종류가 없었잖아요. 상자당 무조건 특정 스킬 북 한 개 이랬었는데 이번에는 고를 수가 있습니다. 못 고르는 클래스도 있긴 있는데 뭐 대부분 고를 수 있더라고요. 여기에서 스킬 북 선택 상자에서 돋보기 누르시면 고를 수 있는 스킬 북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 삼백만 명코로 구입하시면 카운터 배리어 베테랑이나 쇼크 스턴 마스터 이 둘 중에 하나에서 고를 수 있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좀 보고 있는데요. 뇌신상자. 뇌신상자 일 번에 오버차지 미스틱이 있더라고요. 이거 둘 중에서 고를 수가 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좀 이번에 해볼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명코가 조금 부족하긴 하거든요. 그런데 코인 이동 다 하고 하면 어떻게 되지도 않을까 싶어가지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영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신성검사 같은 경우는 세 개네요. 그런데 선택이 안 되는 클래스도 있긴 있거든요. 어딨지? 아까 봤는데. 영스 같은 경우는 다 선택이 있네요. 뭐 전스 같은 경우 전스 일 번 군주는 선택이 없습니다. 이거 하나밖에 없고, 그리고 전설 스킬 북 상자 이 번에서 투사도 하나밖에 없더라고. 이것도. 그리고 여기 돋보기 누르시고 여기 옆에 이거 누르시면 어떤 스킬 북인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연결 상품 전체 보기 보면은 여기 일 번이고 옆에 이 번 보실 수 있어요. 이 번 같은 경우는 육백만 명코가 있어야 되는 거죠. 다음으로 볼 이벤트는 오림의 흔적 시즌 쓰리입니다. 던전에서 오림의 흔적 이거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 관련해서는 제가 영상을 좀 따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초심자용으로 하나 따로 만들게요. 그런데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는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좀 간단하게. 이건 하루에 한 번만 할 수 있습니다. 계정당 하루에 한 번입니다. 그리고 오십 다이아를 사용하면 딱 한 번 더 추가로 할 수 있어요. 그 이상은 추가가 안 되고요. 여기서 획득하는 것은 오림의 증표인데요. 오림의 증표. 이 오림의 증표로는 여러 가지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메인은 뭐냐? 오림의 장신구 마법 주문서 상자 이겁니다. 여기에서는 오림의 장신구 마법 주문서 또는 추고림 주문서 둘 중에 하나 나오거든요. 추고림도 간간이 나오기는 해요. 쏟아지는 건 아니고 간간이 나옵니다. 아무튼 이 주문서를 얻어서 악세를 강화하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이 오림의 증표가 많이 필요하겠죠. 근데 오림의 흔적을 보면은 여기 모드가 있어요. 하드 모드가 있고 노멀 모드가 있습니다. 초심자시라면 노멀로 시작하세요. 노멀로. 아무리 일 단계라지만 하드로 일 단계 시작하면 당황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아까 죽었어요. <laughs> 저는 하드밖에 모르는 바보거든요. 근데 아까 잠깐 멍 때리다가 실수로 죽었어. 그래서 오십 다이아 써가지고 다시 돌았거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 증표를 먹기 위해서 도는 게 아니고 이 오림의 흔적이 그냥 재밌어서 돕니다. 아무튼 초심자시라면 노멀로 하시고요. 그리고 하드 모드로 하면 뭐가 더 좋냐면 증표 보상이 더 많아요. 보시다시피 노멀은 사백 개인데 하드로 하면 팔백오십 개죠. 이거 단계가 십 단계까지 있는데 단계가 올라갈수록 증표 획득이 더 많습니다. 클리어 보상이 점점 많아져요. 그리고 여기 버프 구매 보이시죠? 들어가기 전에 이 버프 무조건 클릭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데나 버프는 무조건 받고 들어가세요. 오림은 보시다시피 도망만 다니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오림이 처음이시라면 이 부분 조심하셔야 되죠. 이거는 마우스로 안 돼요. 이걸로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걸로만. 핸드폰도 마찬가지죠. 손으로 찍어서 도망 다니는 거 안 되고 이걸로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도망 다니면서 몬스터를 잡습니다. 스킬도 자동으로 나가고요. 그렇게 스킬로 몹 잡을 때마다 경험치를 획득하고 레벨이 오르면 스킬 포인트를 얻습니다. 그걸로 스킬을 찍어서 십 분을 버틴다입니다. 그리고 이 십 분간의 timetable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오 분쯤 되면 중앙에 상자가 등장해요. 중앙에 상자. 그 상자를 깨면은 증표 획득이 있고요. 그리고 삼 분 삼십 초 정도에 중간 보스 등장합니다. 그 중간 보스를 죽였을 경우 증표 드랍이 또 있고 일 분 오십 초 정도에 보스가 등장해요. 걔 잡으면 또 증표 드랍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클리어하면 완료 보상 받음 이건데 여기서 클리어 했을 때 완료 보상이 제일 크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오림을 하신다면 아무리 귀찮아도 오 분까지는 버텨서 중간에 있는 상자는 꼭 깨고 이렇게 나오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튼 좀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림의 흔적은 예전에 제가 만들어 놓은 영상도 있고 그리고 이번에 좀 바뀐 것도 있으니까 새로 하나 만들라 그러거든요. 초심자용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잠깐 부캐로 들어왔는데 코인 이동 이벤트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작에서 이벤트, 이벤트, 코인 상자 제작. 여기 보시면 코인 상자 제작이 있어요. 십일만 개로 십만 개 상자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일만 개는 손해를 보는 거예요. 일만 개는 손해. 그런데 부캐에 있는 코인을 본캐로 옮길 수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다들 이렇게 하시는 거고요. 이 상자를 제작하면 창고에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부캐로 제작해서 창고에 넣고 본캐가 찾아서 코인을 먹는 그런 방식입니다. 명코, 인코, 변코 세 가지 종류 전부 만들 수 있고 종류당 백만 개까지입니다. 명코도 보시면 여기 계정 한정 열 개까지죠. 이런 이벤트인데 제작을 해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십이만 개 제작이네요.
이렇게 해서 십만 개 상자 두 개 만들고 명코 이만 개 손해를 봅니다. 그리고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일만 상자 있잖아요. 이 일만 상자 같은 경우는 명코 이만 오천 개로 변코나 인코 일만 개 상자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명코 만 오천 개 손해보는 거예요. 개사기꾼 비율이고 경찰 불러야 되는 상황인데, 아무튼 이거는 안 하시는 게 좋겠죠. 그런데 이제 변코나 인코가 급하시면 이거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렇게 상자를 만들고 여기서 더블 클릭을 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laughs> 진짜 그런 경우가 있긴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바로 창고에 넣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삭제 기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이벤트가 끝남과 동시에 이 상자도 같이 삭제돼요. 그래서 묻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창고에 넣고 본캐가 찾아서 바로 먹는 게 좋습니다. 창고에 넣었다가 깜빡하면 정말 큰일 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홈페이지 이벤트 두 개가 있습니다. 홈페이지 이벤트라고 하면 조금 거부감이 들잖아요. 그런데 한 개는 좀 괜찮아요. 그런데 나머지 한 개는 정말 자질구레함의 끝판왕입니다. 일 번 육 주년 감사제 이벤트인데요. 오늘부터 팔월 구일까지 거의 사십 일 정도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이벤트 페이지로 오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제가 이벤트 페이지는 고정 댓글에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밑으로 내려보시면 일일 감사상자 획득이란 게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보상받기 클릭하면 끝이에요. 저는 이미 이거 받았죠? 클릭하면 끝입니다. 로그인을 해야 된다는 조금의 귀찮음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클릭하면 끝이라는 그 부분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 빨간 상자에선 뭐가 나오느냐? 코인 육천 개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거 세 개 다 주는 거 아니고요. 셋 중에 하나예요. 셋 중에 하나. 그리고 일주일마다 보라색 상자인데 보라색 상자는 뽑기팩 셋 중에 하나입니다. 다 줘도 좋을 것 같은데 셋 중에 하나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 날, 이벤트의 마지막 날 획득하는 것은 노란색 상자입니다. 축복부여 주문서 열두 개, 축복의 성수 대짜리 세 개, 퓨어엘릭서 상자 한 개, 이 중에서 한 개 선택입니다. 여기서 퓨어엘릭서 상자 나올 확률 오만 팔천 퍼센트죠. 이거 축복부여 주문서 각인 열두 개 갖고 싶은데 거의 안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 보상들 매일매일 주는 게 아니고 일주일 단위로 끊어서 줍니다. 그러니까 오늘부터 칠월 사일 화요일까지, 이때까지 했던 거를 칠월 오일 수요일날 우편으로 보내준다고 합니다. 우편으로. 그리고 주의사항 내용 보면 내용이 없어요. 뭐 대표 캐릭터를 설정하세요 이런 말도 없고 그냥 로그인만 하고 보상 누르세요. 그럼 보상 보내줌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특별히 주의할 내용도 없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내용이 추가될 수가 있는데 내용이 추가된다면 추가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홈페이지 이벤트는 이름하여 육 주년 특급 미션 릴레이. 나는 여기서 릴레이라는 단어에 정말 소름이 돋아버렸습니다. 아, 솔직히 유튜버가 아니었다면 클릭도 안 했을 거예요. 아무튼 릴레이 미션이 있습니다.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있는데요. 일 번과 육 번이 홈페이지에 뭔가 남기는 그것입니다.
그리고 이, 삼, 사, 오는 인게임 미션이에요. 그래서 이, 삼, 사, 오 같은 경우는 날짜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해당 날짜에 해당 이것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일단 일 번과 육 번 이 귀찮음을 이겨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 번 같은 경우는 공식 홈페이지 자유 게시판입니다. 자유 게시판에 육 주년 축하 게시글을 적어주시면 돼요. 다행인 부분은 뭐 예전처럼 말머리 이런 건 없어요. 진짜 다행이에요. 아무튼 일 번에 대충 샬라샬라 축하합니다 라고 적어주시면 끝나죠. 로그인 하셔야겠죠? 로그인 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그리고 마지막 육 번, 육 번도 오늘 하시면 돼요. 날짜 보시면 오늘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자유 게시판이 아니고 이벤트 페이지 공지 밑으로 내리시면 댓글 달 수 있는 그게 있거든요. 거기에 축하합니다 적어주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이것도 했어요. 이렇게 해서 일 번과 육 번 끝냈고 이, 삼, 사, 오 날짜에 맞춰서 하시면 끝입니다. 이렇게 하면 주는 게 무엇이냐? 일 번 하면 버프 음식 기념주화 여섯 개, 이 번은 좀 크네요. 기념주화 여섯 개랑 기념 케이크 여섯 개니까 케이크는 성수잖아요. 성수 여섯 개는 괜찮죠. 그리고 삼 번 읽고 싶지 않고 사 번 읽고 싶지 않습니다. 오 번 뽑기권 여섯 개입니다. 나 처음에 뽑기팩 여섯 개인 줄 알고 무조건 하세요 이렇게 말하려다가 <laughs> 뽑기권 여섯 개 보고 약간 좌절했어요. 그리고 칠 번도 뽑기권 여섯 개, 기념주화 여섯 개. 그리고 칠 번이 종합 하프팩 상자 드래곤의 성수 여섯 개입니다. 여기서 갑자기 칠 번은 어디서 튀어나왔느냐 물으실 수 있는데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전부 완료하시고 이거를 한 분들이 육천육백육십육 명이라면 칠 번은 이렇게 보내준다고 합니다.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다 해야지 보내주는 거예요. 아무튼 방법부터 보상까지 약간 자질구레 합니다만 저는 일단 다 했습니다. 그리고 보상 지급일시도 약간 뒤죽박죽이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리고 주의사항이라고 해야 될 건 없는데 이, 삼, 사, 오 이 해당 미션의 날짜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번과 육 번 같은 경우는 오늘 눈 딱 감고 하시면 끝이거든요. 그런데 이, 삼, 사, 오는 저 일자에 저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조심하셔야겠죠. 이거를 뭐 일일이 확인하는 것도 좀 귀찮으실 것 같은데 이거 맨날 말씀드릴까요? 오늘 이거 하는 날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알람식으로. 혹시 이런 알람을 원하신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이 귀찮음 오늘 끝내도록 합시다. 고정 댓글에 링크 세 개 전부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점 관련 말씀드리려고 기르 서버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이것은 모든 서버 유저에게 해당하는 이야기입니다. 상점 이벤트 보시면 tj쿠폰 선물 상자 있거든요. 육백 아데나로 구매하는 거. 여기서 각성 티제이가 나옵니다. 날짜가 길지가 않아요. 기간이 일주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나중에 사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놓쳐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거 반드시 구매하셔야 된다는 거. 이거 하면은 tj쿠폰 두 장 바로 나오는데 지금 쓸 수 없죠.
인형 같은 경우는 칠월 오일 정기점검 이후에 사용할 수 있고, 변신각성은 칠월 십이일 정기점검 이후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기르타스 섭과 진기르 섭 유저만 해당되는 내용인데, 상점 이벤트 보시면 아데나로 패키지를 구매할 수가 있어요. 이거 맨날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맨날. 해당 일자 구월 육일 그때까지 맨날 맨날 구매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대단한 건 없습니다. 전투 패키지는 진주 열 개, 전강 다섯 개, 방강 두 개, 마녀의 마력 회복제 한 개. 성장 패키지 같은 경우는 드다 열 개, 상급가루 백 개, 뽑기권 한 개씩입니다. 뭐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닌데 아데나 여유가 있으시다면 뭐 구매하셔도 좋겠죠. 마녀의 마력 회복제, 이거는 창고 이동도 되고 삭제기간도 없네요. 해서 여기까지 이벤트 내용 정리를 해봤는데 영상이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아, 저 아직 저 해야 될 것도 다 못했거든요. 일단 영상 빠르게 올리고 그 다음에 오림 만들어서 올리고 그 다음에 이것저것 만들어서 올리고 부지런을 좀 떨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장이론 하나 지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퍼센트니까 일짜리는 뜨겠죠? 일! 나이스. 오십일 퍼센트니까 이짜리도 뜹니다. 이! 그리고 이제 삼십오 퍼센트니까 여기서부터 도전의 영역이 아닐까요? 그런데 삼 떠도 어차피 못 써요. 일단 갖고 있겠습니다. 팔십팔 점 삼삼 퍼센트 되면 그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를라 그랬는데 갑자기 정신이 확 들었어. 지르면 안 되지 하고 해피엔딩으로 끝내도록 할게요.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